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목차는 미세 플라스틱은 무엇인가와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 동식물에게 끼치는 영향이랍니다. 미세 플라스틱이란 무엇일까요? 미세 플라스틱이란 크기가 오 밀리미터보다 작은 플라스틱을 미세 플라스틱이라 불러요. 대부분 십 마이크로미터 정도로 일 밀리미터의 백분의 일 정도의 크기랍니다. 왼쪽 사진은 이 차 미세 플라스틱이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이 차 미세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이 녹거나 금이 가거나 찌그러지거나 바짝 마르거나 깨져서 부서지고 침식되면 미세 플라스틱이 됩니다. 오른쪽 사진은 일 차 미세 플라스틱이에요. 일 차 미세 플라스틱은 의도적으로 치약, 화장품 등에 넣기 위해 만든 것이랍니다. 이번엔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이랍니다. 먼저 우리 몸에 미세 플라스틱은 도대체 어떻게 들어올까요? 먼저 바다에 유출된 미세 플라스틱을 플랑크톤이 먹고 플랑크톤을 물고기가 물고기를 인간이 먹으면서 우리의 몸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볼까요? 미세 플라스틱은 오른쪽 사진과 같이 우리 몸의 거의 전신에 영향을 끼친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들어오지 않도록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만들지 말아야겠죠? 이번엔 동식물에게 끼치는 영향이에요. 미세 플라스틱은 동식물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첫 번째, 식물들이 미세 플라스틱을 뿌리에 흡수시켜 식물의 성장을 방해하고 영양가를 낮춘답니다. 두 번째, 동물들이 미세 플라스틱을 먹이로 오인한 섭취하여 미세 플라스틱으로 인해 폐사, 감염 등이 일어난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미세 플라스틱이 무엇인지 우리와 동식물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보았답니다. 감사합니다.